은수미 경기도 성남시장이 뇌물과 직권남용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수사 기밀의 대가로 부정한 청탁을 들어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권현 기자입니다.
은수미 성남시장이 뇌물공여와 수수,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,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자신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담당 경찰관 김모 씨에게 수사 기밀을 받고 부정한 청탁을 들어준 혐의입니다. 김 씨는 사억 오천만 원 상당의 터널 가로등 교체 사업을 특정 업체가 맡도록 청탁해 계약을 성사시키고 칠천오백만 원을 챙겼습니다. 지인의 성남시 육 급 팀장 보직을 요구해 인사조처를 받아낸 것으로도 조사됐습니다. 은 시장이 측근인 박모 전 보좌관과 공모해 김 씨에게 경제적 이익을 제공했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. 은 시장은 김 씨 상관의 인사청탁을 들어주고 박 전 보좌관으로부터 사백육십칠만 원 상당의 현금과 와인 등을 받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삼월 경찰로부터 김 씨를 구속 송치받은 검찰은 추가 수사를 통해 박 전 보좌관과 전직 경찰관, 시 공무원 등 여덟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. 은 시장은 입장문을 내고 공소 내용은 사실이 아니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며 재판을 통해 결백을 입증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은 시장 재판은 앞서 기소된 여덟 명의 사건과 병합돼 진행될 전망입니다. OBS 뉴스 권현입니다.